귀걸이만 착용하면 귀가 빨개지고 따가워요. 또 평생 착용할 예물 커플링인데 이렇게 손이 간지러워요. 이런 분들을 뵙게 됩니다. 바로 금속알러지, 그 중에서도 대부분 니켈 때문인데요. 결혼반지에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면 상당히 속상하겠죠. 금속 반응은 뭐 저가 제품이라서 심하거나 뭐 명품이라고 안 나타나거나 그런 것도 아닙니다. 저희가 루이비통이나 샤넬 같은 상품들의 함량 검사를 해보면 잘 안 보이시겠지만은 이렇게 니켈이 검출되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사용하시는 분이랑 물건이랑의 관계니까 이 제품을 어떻게 골라야 하고 또 반응이 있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isten.
이 금속 알러지는 이 금속 알러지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반응 인자를 가지고 계십니다. 이 연구에 따라서는 이 반응 정도가 연구에 따라서 또 반응 정도에 따라서 약 삼십 퍼센트까지도 이 인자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다, 이런 결과도 있어요. 그런데 그 반응 정도는 또 다들 다르시니까 먼저 본인이 이 니켈 알러지가 있다, 그 다음 어느 정도 심하다, 이걸 알아야겠죠. 그러면 먼저 이런 백색 금속을, 백색 주얼리를 착용을 하셨을 때 내가 알러지 반응이 있었다, 그런 경험에 대해서 아셔야 되는데요. 이 화이트 금속의 주얼리 중에는 니켈의 함량이 미량이라도 들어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반응이 있으셨다면 알러지 반응이 있는 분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면 이 니켈 자체가 유해물질이냐 아니냐, 이거 주얼리 안 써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제 케이에스 기준이나 유럽의 주얼리 기준을 보면 그 기준 안에서는 사용이 가능하고요. 우리가 뭐 복숭아 알러지가 있다고 해서 복숭아를 유해물질이라고 하지 않는 것처럼 이 용출량 기준 안에서는 제작에 필요한 만큼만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뭐 일반적인 반응도 이하에서 주얼리들이 대부분 제작되지만은 아주 적은 비율로 민감도, 반응도가 상당히 높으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 불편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용자가 일단은 먼저 아셔야 된다 말씀드리고요. 이 유해물질로 분류되는 거는 사실 납이나 카드뮴 금속들은 우리 인체에 유해하기 때문에 실제로 주얼리에서 나오면 안 되는 물질입니다. 뭐 중국에 요즘 알리나 테무에서 구매된 물건들에는 이런 카드뮴이나 납이 검출되는 사례가 종종 발생해서 뉴스에 나오곤 합니다. 아무튼 내가 구매했거나 받은 주얼리가 알러지 반응이 생겼을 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요게 이제 저렴한 액세서리면 그냥 착용을 안 하거나 누구 선물을 주거나 하겠지만 십사 케이다, 십팔 케이다, 고가의 명품이다, 뭐 선물을 받은 거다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이 되실 겁니다. 먼저 십사 케이나 십팔 케이 중에는 이 yellow gold, pink gold에 여기에는 니켈이 없습니다. 합금을 할 때 금이랑 섞는 이 알로이라고 부르는 것들인데요. 이 알로이를 섞었을 때 니켈 성분이 없기 때문에 yellow gold나 핑크 골드에서는 우리가 마음 편히 선택을 하셔도 된다. 그러면 화이트 골드가 이제 문제죠. 십사 케이나 십팔 케이 화이트 골드는 도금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노란색 금속에 도금을 하게 되니까 화이트한 금속을 도금을 하게 될 텐데 니켈을 도금을 했다면 십사 케이나 십팔 케이 화이트 골드는 도금을 하게 됩니다. 하얗게 만들려면 흰색 금속에 도금을 해야 될 텐데 거기에 니켈 도금을 했다면은 알러지 반응을 일으킬 가능성이 크겠죠. 그런데 국내 주얼리는 니켈 도금은 사실상 없어졌습니다. 다만 요즘에 이제 해외 직구나 또 오래된 물건들은 니켈 도금이 있을 수는 있겠죠. 이걸 해결할 방법은 로듐 도금이나 플래티늄 도금을 입혀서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 가격에 따라서, 어, 제품에 따라서 다르지만 보통 뭐 일, 이만 원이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로듐 도금, 플래티늄 도금을 통해서 알러지 반응을 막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이 무도금 화이트, 샴페인 골드라 불리는 <laughs> 이 색상들이 많이들, 어, 선호하고 계시고 또 예물할 때 선택을 많이 하고 계신데요. 얘네들의 십사 케이, 십팔 케이 제품은 이제 노란색 금이랑 합금을 할 때 알로이를 섞으면 여기에 미량의 알로이, 이 미량의 니켈들이 들어갑니다. 이 가끔 요 상품들의 알러지 반응이 있으신 분들이 있는데요. 이럴 때는 이제 두 가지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이 색상을 이제 꼭 쓰셔야겠다는 분들에 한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여기에 섞는 알로이들을 일반 알로이가 아닌 팔라듐 알로이가 또 나와요. 근데 그게 금액이 킬로당 뭐 천만 원 가는 상당히 비싼 <laughs> 재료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만들고 나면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 <laughs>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그 알로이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금속 색상을 만들면 알러지 반응에는 방지할 수는 있겠죠.
그런데 그게 쉽게 선택하기는 어려우시다 보니까 어떤 방법이 있냐면 이 접촉면, 접촉면을 로듐이나 플래티늄 도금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착용 시 용출이 되는 걸 최대한 이제 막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샴페인 골드로 우리가 예물을 맞추겠다, 이걸 꼭 사용을 하고 싶다 하시는 경우에는 알로이를 쓰거나 아니면 피부 접촉면에 화이트 도금을 한다. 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아니면 이제 아예 하얀색 금속으로 저희 쓰시는 분들은 플래티늄으로 제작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이렇게까지 했는데 계속 손에 반응이 있다, 붉게 변한다, 이런 분들인 경우에는 이게 금속 반응이 아닐 가능성도 있습니다. 보면 반지를 전혀 안 빼는 문신템처럼 계속 착용하고 있는 분들이 계신데, 이럴 때 손을 씻고 물기가 남아있는 상태로 습진 형태로 나타나기도 하고, 또 원래 땀이 많으신 분들은 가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씩 원인을 해결하면서 누구나 오래오래 주얼리를 착용하면 좋겠고요. 저희 매장에서는 금속 함량 분석을 할 수 있는 이 기계가 있기 때문에 혹시 뭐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매장을 통해서 어, 검사해 드릴 수 있습니다. 방문해 주시거나 또 뭐 댓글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남겨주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